에일리, 최시훈, 하루 사백만 원 플렉스 옷이 하나도 없어. 에일리 최시훈 부부가 촬영용 옷 쇼핑에 나섰다. 이십팔 일 유튜브 채널 내조왕 최시훈에는 정자 해독을 명받았습니다. 월간 데이트 이피원이라는 영상이 게재됐다. 이날 주차장에서 모습을 드러낸 에일리 최시훈 부부의 제작진은 어떤 걸 이렇게 많이 사셨냐고 물었다. 최시훈은 제가 상품권이 있어가지고라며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촬영 의상이 없더라. 옷이 하나도 없었다. 그래서 둘이 한 시간 동안 식은땀 흘리면서 와웃 없다. 어떡하냐 이러다가라고 말했다. 에일리는 촬영용 옷을 구매하러 왔다고 설명했고 최시훈은 이거 이쁘다, 이거 사라, 저거 이쁘다, 저거 사라 해서 사백만 원 썼다면서 내 돈 사백만 원을 썼다. 여기서 골라주고라며 멘탈이 나간 듯한 모습을 보였다. 이에 에일리는 고르고 계산하고라며 웃음을 터뜨렸고 이어 최시훈은 이제 생활비가 없다고 덧붙였다.